직렬 리액터요. 리액터하고요. 그 다음에 방전 코일하고요. 방전 코일. 그 다음에 전력용 콘덴서요. 이 세 가지에 한번 어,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 여기 이제 전력선입니다. 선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여기서 이제 인입구 개폐기가 있겠죠. 개폐기가 달리고 그 개폐기 밑에 바로 직렬 리액터가 달립니다. 직렬 리액터. 그 다음에 밑에 오른쪽으로 이제 방전 코일을 달겠습니다. 방전 코일을 달고요. 그 밑에 콘덴서 에스씨 전력용 콘덴서를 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shunt 리액터, 직렬 리액터는 오 고조파 제거한다 그랬죠. 방전 코일은 잔류 전하, 잔류 전하를 방전한다. 잔류 전하 방전. 그 다음에 전력용 콘덴서는 역류를 개선합니다. 세 가지 역할을 하는 것을 이렇게 위치를 시켜서 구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기억을 해야 되고요. 잊어먹지 않도록 하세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 번씩 그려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리액터 용량을, 리액터 용량을 이제 한번 계산해 보는데요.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면 오메가 L이 오메가 C분의 일이라고 놓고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고조파 차수를 여기다 써줍니다. 이렇게 써줘요. 에, 그래서 이제 요식을 이용을 하는데 여기서 n을 이제 n하고 오메가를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L 값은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하면 되겠죠. L은 한 다음에 여기다 C 오메가 그 다음에 n이 왔겠죠. N 그 다음에 이게 두 개가 되니까 제곱이 되겠죠. 제곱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용량 계산식과 리액터, 방전 코일, 전력용 콘덴서 배치하는 방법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